그러면은 이거 팔고 다음은 어디 갈까?
이거 다 팔고 타이탄.
오케이.
어때?
오케이, 타이탄. 그거 줘봐. 자, 자, 자.
음.
자, 클럽 합시다, 클럽. 자, 음악 주세요.
아.
자. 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 아. 어? 어? 뭐야, 나, 오, 오, 간지나게 죽었어.
아,
자, 타이탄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기기기기.
자, 지금 우주선, 우주선 착륙시키고 있고요.
어, 야, 타이탄 안개.
아무리 안개여도 우리 앞길을 막을 순 없다.
야, 타이탄 안개인데?
빨리 가자.
야, 이거 붙어 달려야 된다.
어, 러버덕이다. 꽉 꽉 꽉 꽉 꽉 꽉. 우리는 꽉 꽉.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는 뭐 있나? 어, 있다. 어, 꽉깍이다, 꽉깍. 꽉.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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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어?
어?
어.
너 방금 진짜 방귀 꼈지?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귀신 나온다고. 혼자, 혼자 다니면 귀신 나와.
어이, 괴물들, 내가 왔다.
어릴까?
오마야 뭐 신데이루. 어, 아이템이다.
오. 선물 상자, 선물 상자.
에이, 바카야로. 야메테 쿠다사이. 어, 괴물들 나 보시지. 자, 따라오세요.
매우.
어, 가, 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사기 감지. <laughs> 사기 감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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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 야, 나 귀신.
어, 어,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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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놀래라, 놀래라. 이, 야, 임마, 소리 왜 질러?
버려, 버려, 버려.
가자.
아.
아, 방귀 끼지 말라니까 좀. 연출 안 해.
오우야.
어어어
뭐 알아서 오지 않을까?
어! 어! 이 뭐야? 나 그래도 이거 꽉꽉이 챙겼다고, 꽉꽉이.
근데 이거 잘 산 거 같다.
야, 근데 이거 일식인데 괜찮냐?
뭐를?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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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버려.
진짜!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구독과 좋아요 제일 좋아. 구독과 좋아요 제일 좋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까지 부탁해. 부탁해. 구독과 좋아요 제일 좋아. 구독과 좋아요 제일 좋아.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섭섭해.